자동주차 시스템 최종 발표를 맡은 일 조 최원준입니다. 저희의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저희의 기존 제안 발표 아이디어에 대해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원래 현재 차량이 위치한 좌표를 기준으로 주변 여덟 방향, 상하, 좌우 및 대각선의 자리 정보를 하나씩 비교하면서 차는 한 칸씩 앞으로 전진하게 됩니다. 여기서 여덟 비트 자리 정보에 대해서 각 자리 정보는 각각 영영영부터 일일일까지 전기차, 장애인, 일반차 주차장, 길, 주행 중인 차, 시동 걸린 차, 층간 연결부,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차 완료를 각각 의미하도록 설정했습니다. 또한 날씨 정보를 반영하여 날씨가 좋을 때는 지상 주차 우선순위, 날씨가 좋지 않을 때는 지하 주차에 대한 우선순위를 부여했습니다. 이때 회로에서 가능한 선택지 중 하나로 직진, 좌회전, 우회전 또는 정지를 출력값으로 내보내게 됩니다. 저희는 특정 목적지를 미리 설정하고 이동하는 방식이 아니라 각 상황마다 주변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그에 따라 우선순위를 계속해서 수정하는 시스템을 설계하고자 했습니다. 즉, 매 순간 판단을 반복하여 결국에는 각 차량의 특성에 가장 적합하고 빠르게 접근 가능한 주차 공간을 찾는 것이 저희 설계의 핵심 목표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는 자율주행 자동차를 모티브로 설정하였고, 차량이 스스로 최적의 주차 공간을 선택하고 진입하는 과정을 중심으로 알고리즘을 구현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초기 설계에서는 차량이 매 위치에서 오른쪽, 왼쪽 등 주변 칸을 일일이 비교하며 판단하는 방식이었고, 이 부분에 대해 교수님께서 로봇 청소기와 유사한 단순한 탐색 원리로 볼 수 있다고 지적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설계를 다음과 같이 보완했습니다. 첫 번째로 운전, 운전자 입장에서 가시적으로 확인 가능한 여석 정보를 추가해 단순히 현재 위치 주변만이 아닌 넓은 시야 기반의 판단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어, 예를 들어 특정 구역에 빈자리가 없더라도 해당 구역에서 곧 차량이 나가려는 신호가 감지되면 그 방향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도록 알고리즘을 수정했습니다. 이를 통해 차량은 단순 탐색이 아닌 예측 가능한 정보까지 반영하여 능동적인 판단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 두 번째로 조건과 조건이 충돌하는 경우가 없다, 즉 돌발 상황이 부족하다는 지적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첫 번째로 운전자의 앞에 주행 중이던 차량이 주차 공간에 주차를 완료하면 해당 차량이 차지했던 경로의 우선순위 사라지고 다른 경로 또는 주차 공간에 대한 우선순위를 새롭게 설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여석의 유무와 주차 공간에서 차량이 갑자기 나올 경우를 고려했습니다. 여기서 여석은 앞에 자동차 수와 운전자 입장에서 볼 수 있는 가시 여석 수를 비교기로 판단해 정리했습니다. 여석이 있을 때 주차 공간에서 시동 걸린 차가 있다고 하면 원래는 이 차는 여석의 유무와 상관없이 무조건 정지하도록 설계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동 걸린 차가 나오려는지 안 나오려는지에 대한 추가적인 신호를 줘서 그냥 지나갈지 멈출지를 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석이 없을 때 시동이 걸린 차가 있으면 무조건 그 차 앞에 가서 주차 대기를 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설계 문제점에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두 가지 방향이 동시에 출력되는 문제점, 그 두 번째로 shift 레지스터의 clock이 두 번 인식되는 경우, 그 세 번째로는 특정 자리만 부-, 제어를 할 수 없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설계 문제점에 대해서는 어, 자동차가 있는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대각선 방향, 예를 들어 왼쪽 위 또는 오른쪽 위에 있는 두 개의 비트를 동시에 확인하지만 실제 판단은 각 비트를 하나씩 독립적으로 처리하기 때문에 출력, 출력값이 겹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예를 들어 왼쪽 위 방향 주차 공간에는 시동이 걸린 차량이 있거나 자리가 없어 차량이 대기 중인 상황이라서 정지가 출력되고, 동시에 오른쪽 위 방향 주차 구간은 비어있어 직진이 출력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원래는 정지만 출력되어야 하지만 정지와 직진 또는 좌회전과 정지와 같이 두 개의 출력이 동시에 발생하는 문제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우선순위 인코더를 도입해 각 출력값에 우선순위를 부여했습니다. 특히 정지 신호에 가장 높은 우선순위를 설정해 여러 출력이 발생할 경우에도 정지를 우선적으로 선택하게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shift register 이중 clock 발생인데요. 기존 설계에서는 clock 신호가 모든 단에 동시에 입력되는 구조였지만 실제로는 아주 미세한 지연 차이로 인해 clock이 윗단부터 순차적으로 하위단으로 전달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윗단의 정보가 아직 안정화되기 전에 하위단이 변경된 데이터를 읽어버리는, 즉 값이 두 번 바뀌는 clock 이중 인식이 발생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clock 전달 방향을 아랫단에서 윗단 방향으로 재설계하였고, 각 단마다 게이트를 통과한 후 다음 단으로 clock 신호가 전달되도록 하여 clock이 완전히 동기화되진 않더라도 미세한 순서를 갖고 안정적으로 흐르도록 설계했습니다. 또한 전압 강하를 방지하기 위해 각 단의 clock 신호가 전달되기 전에 게이트를 통해 전압을 증폭시키는 구조를 도입해 가장 윗단이 clock을 먼저 수신하되 해당 신호는 게이트를 통과해 일정 전압을 유지한 상태로 하위단으로 전달되며 전체적으로 안정된 동작을 보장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분 clock 부분인데요. 기존에는 하나의 clock 신호로 전체 자리, 주차 자리를 제어했기 때문에 특정 자리만 개별, 개별적으로 제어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차량에만 시동이 걸리게 하거나 일부 자리의 상태만 변경하려 할 때 전체 시스템이 동시에 반응해버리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부분 clock 부분을 추가로 설계했습니다. 각 자리마다 독립된 clock 신호를 설계해 특정 자리에만 clock을 인가할 수 있도록 하였고, 이를 통해 한 차량만 시동이 걸리거나 특정 주차 자리만 상태 변화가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 구조는 특히 제삼자의 차량이 시동을 걸고 주차장을 떠나는 상황을 고려한 것으로, 예를 들어 주차 자리가 부족할 경우 대기 차량은 시동이 걸린 차량 앞으로 이동해 대기하거나 다른 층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 회로에서는 이제 지상, 지하 여석의 유무를 full 영과 full 일 값으로 입력을 받아 현재 층에 주차하고 싶을 때 최단 거리 여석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좌회전, 우회전, 직진, 정지 이 네 가지 방향에 대해서 출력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가시영역 시동에 따른 방향 출력 부분인데요. 운전자가 볼 수 있는 거리에 시동 걸린 차와 여석이 모두 있으면 시동이 안 걸린 방향으로 직진 혹은 왼쪽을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서 여석 빼기 앞에 있는 차의 개수를 비교기를 통해 비교해 직진과 왼쪽 둘 중 하나의 방향을 출력하게 됩니다. 만약 여석이 없으면 시동이 걸린 쪽으로 가서 주차를 대기하게 됩니다. 마지막은 shift 레지스터 부분인데요. 차의 이동에 따른 운전자의 가시여석 값들을 자동으로 정의하기 위해 shift register를 사용했습니다. 차가 진행하는 것을 차는 가만히 있고 배경이 딸려오는 방식으로 표현했습니다. 배경 shift는 clock마다 새로운 값을 지정하고 정지, 아래로 shift, 좌측으로 shift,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측으로 shift하는 과정으로 반복됩니다. 이 clock을 나누어서 전체 또는 부분이 shift되게 했는데요. 자신의 차가 이동하면 전체 배경이 shift하고 타 차량이 이동하는 것은 부분이 shift 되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회로도는 일 비트 값들이 이동하는 회로도입니다. 실제 회로에서는 각 자리를 삼 비트로 정했기 때문에 각 자리에 세 개의 레지스터를 할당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인코더와 mux를 사용해 레지스터 입력값을 조절했습니다. 이 다음은 저희의 최종 회로도 직접 구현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선은 차량 이동 구현, 즉 shift register에 대해 설명드리면, 우리가 자동차가 앞으로 가는 걸 볼 때 사실은 자동차가 고정돼 있고 배경이 뒤로 움직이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가 앞으로 갈 때는 차가 가운데 있고 도로와 나무가 뒤로 흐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효과를 실제 회로에서 표현하기 위해 shift register를 사용했습니다. 어, 이 shift register는 엘이디에 연결된 데이터를 한 칸씩 밀어주는 장치로, 예를 들어 엘이디가, 엘이디가 나란히 있고 불빛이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한 칸씩 이동하면 우리가 보기엔 정지된 자동차가 앞으로 가는 듯한 착시를 줄 수 있습니다. 즉, 차량이 앞으로 이동하는 것을 배경이 움직이는 것처럼 시각적으로 연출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그림과 같이 첫 번째로 주차 공간 상태가 있고 그 다음 직진을 하면 원래 주차 공간 상태가 위에서 아래쪽으로 한 칸 내려오고 맨 윗단에는 주차 자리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입력해주고 이를 계속 반복하면서 차량이 직진하는 알고리즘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각 자리 상태에 따른 삼색 다이오드 색 변화인데요. 저희는 각 자리에 대해 삼색 다이오드를 해 영영영부터 일일일까지 다음과 같은 색에 따라서 각 자리 상태를 지정해줬습니다. 다음은 영상을 통해 저희의 알고리즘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일반 차량이 일반차 주차장으로 주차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일반 차량은 무조건 일반차 주차장으로만 주차하게끔 설계하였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어, 영상을 보시면 민트색의 엘이디, 즉 일반차 주차 공간이 있을 때 일반차는 직진을 반복하고 이 좌측에 일반차 주차구역을 발견하면 그때 정지하고 좌회전 후 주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좌회전했다는 것을 엘이디를 통해 알려주게 됩니다. 어, 두 번째는 대각선 주차 구역에 시동 걸린 차가 있을 경우입니다. 앞쪽에 여석이 없을 경우 정지 후 주차를 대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석이 있는 주차 공간을 향해 직진하다가 시동 걸린 차를 중간에 발견한 후 정지하게 됩니다. 어, 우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빨간색 네모친 것이 이제 시동 걸린 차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엘이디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똑같이 대각선 주차구역에 시동 걸린 차가 있을 경우에 있는데 이 부분은 앞쪽에 여석이 있을 경우 무시하고 이를 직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석이 있는 주차 공간을 향해 직진하다가 시동 걸린 차를 발견해도 무시하고 직진하게 됩니다. 무시하고 이때도 마지막에 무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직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왼쪽이 길일 경우입니다. 앞쪽 대각선 주차 공간에 시동 걸린 차가 있을 경우 그 차가 나올 것을 대비해 직진하다가 길을 발견하게 되면 좌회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 경우는 여기서 보시면 첫 번째 길인 경우와 이렇게 파-, 초록색 동그라미로 시동 걸린 차량이 같이 있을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 시동이 나올 것을 대비해 그냥 길 쪽으로 아예 빠져서 다른 쪽으로 주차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장애인 차량 주차 경우입니다. 장애인 차량의 경우 장애인 주차구역에도 주차가 가능해야 하며 일반차 주차구역에도 주차가 가능하게 설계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장애인 차량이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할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맨 처음에 장애인 주차 구역에 핑크로 된 부분이 장애인 주차 구역을 뜻하는 엘이디입니다. 이때 왔을 때 좌회전해서 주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장애인 차량이 일반 주차 구역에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어, 여기서는 일반차 주차장이 같이 오는 경우로 일반차 주차장은 여기서 이제 이 민트색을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차 주차 공간이 여기 장애인 차량 바로 옆에 있을 때 이 장애인 차량도 이 왼쪽 일반차 주차 공간에도 주차를 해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좌회전을 해서 주차를 완료했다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이것으로 저희의 최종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